결혼할 때 왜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겉으로 보이는 걸 더 따지는지 얘기해보겠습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글입니다. 요즘 보면 결혼할 때 여자들이 눈에 보이는 걸 너무 따지는 것 같음. 예식장은 어디서 할지, 드레스는 어떤 브랜드인지, 프로포즈 때 명품백이나 반지는 받았는지 이런 게 꼭 중요한가 싶음. 결혼은 결국 두 사람이 함께 하는 건데 언제부터 결혼식 자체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이벤트가 됐을까? SNS 영향도 한몫하는 것 같음. 인스타만 봐도 내 남편이 준비해준 감동적인 결혼식 이런 식으로 자랑하는 글들이 넘쳐남. 그러다 보니 남들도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고 점점 더 화려하고 비싼 결혼식을 원하게 되는 거지. 문제는 이런 게 결국 현실적인 부담으로 돌아온다는 거. 결혼 준비하면서 빚을 지거나 남자 쪽에 과한 요구를 하다가 갈등 생기는 경우도 많음. 남자 입장에서는 결혼이 시작부터 돈자랑 대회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결혼의 본질은 사라지고 보여주기식 결혼만 남는 것 같아서 씁쓸함. 결혼은 평생 한 번 하는 이벤트라고 생각하니까 특별해야 한다는 그런 마음의 허영심과 주변에서 비교도 많이 당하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무리한 수준을 남자에게 요구하는 건 서로에게 좋지 않은데 말이죠. 댓글들도 보겠습니다.
요즘 결혼식 보면 진짜 허세 대결 같음. 결혼은 현실인데 인스타 감성에 휘둘려서 남자들한테 무리한 요구하는 거 좀 심한 듯.
솔직히 프로포즈 반지, 명품백 없어도 잘 사는 부부 많은데 SNS 때문에 기준 이상하게 높아진 거 맞음. 남 보여주려고 하는 결혼은 오래 못 감.
결혼 준비하면서 남자들 부담 너무 커짐. 프로포즈에 명품 요구하는 거 보면 그냥 결혼이 아니라 투자 받으려는 거 같음.
남들한테 자랑하는 게 행복의 기준이 된 사회. 진짜 피곤하다.
SNS 끊으면 고민 해결됨. 남 신경 안 쓰고 자기 만족하는 게 최고임.
남자들은 결혼할 때 여자들처럼 예식장, 명품 반지, 프로포즈 이런 거에 크게 신경 안 쓰는데 왜 여자들은 그렇게 따질까요? 동성 간의 경쟁 심리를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 여자들이 더 많고 결혼할 때 확실하게 받으면서 시작하고 싶다고 느끼는 심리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따지다 보면 결국 결혼이 점점 어려워지지 않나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